네, 안녕하세요. 다트라이더입니다. 제가 이 인다이스 가방을 오랫동안 사용했는데 이 가방이 이제 햇빛을 많이 받으면서 변색이 됐어요. 그래서 변색이 돼서 가방을 버려야 하나 싶은데, 가방을 바꿔야 하나 싶은데 또 바꾸기에는 인다이스 가방이 어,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너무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어떻게 이걸 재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어, 이 천 염색을 할 수 있는 염색 물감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. 어, 카페에 이미 이렇게 염색을 해보신 분들도 있고 해서 이것을 한번 직접 해보려고 음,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음, 제가 사용한 물감은 이 블랭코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이 염색 물감이에요. 검정색, 패브릭 컬러 검정색 물감을 준비했고요. 한번 이 물감으로 요 가방을 염색하는 그런 과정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바르고 있는데 붓으로 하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스폰지나 이런 걸 이용해서 스폰지를 이용하거나 해서 좀 넓게 넓은 면적을 한꺼번에 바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염색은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냥 생 그 물감을 그냥 사용하는 것보다 물을 약간 타서 하시는 게 훨씬 바르기가 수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네, 붓으로 칠하는 것보다 조금 더 쉬운 방법을 찾았어요. 이렇게 저는 물티슈에 적셔가지고, 잉크를 물티슈에 적셔가지고 이렇게 칠해주는 방법이 붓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쉽네요. 네, 저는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붓으로는 한도 끝도 없이 걸릴 것 같고요. 그 물티슈에 이렇게 칠해, 물티슈에 적셔가지고 이렇게 닦아주는 방법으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흰색 실이 있었는데 이 실밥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. 검정색으로 염색을 해서 실밥은 없애도록. 네, 뭐 티도 안 날 것 같아요. 네, 가방의 전후 좌우를 다 돌려가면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. 어, 확실히 붓보다 이 물티슈나 스폰지 요걸로 하는 게 훨씬 편하네요. 제가 오늘 고프로를 두고 왔어요. 어제부터 자꾸 가져온다고 잊어버리고 왔는데 고프로가 없어서 와이프 삼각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와이프는 죄 지은 것도 없이 벌을 서고 있어요.
그냥 그 적셔준다라는 느낌으로 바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칠한다는 느낌보다 이 물감 묻은 이 물을 적셔준다라는 느낌으로 바르면 금방 염색이 되고요. 지금 벌써 거의 전후좌우면을 다 해서 저는 이제 한 면만 하면 거의 끝날 것 같아요. 한쪽 면만 마무리하면 끝날 것 같고요. 마무리되는 대로 뭐 마무리된 사진을 첨부해서 올려보겠습니다. 어, 이거보다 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. 새로 사시면 됩니다. 저는 가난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새로 사셔요. 나라 경제에도 이바지하고, 뭐 가방 삼십만 원밖에 더 해요? 저는 가난하니까 오천 원으로 해결하는, 제 몸으로 때우는 방법을 쓰고 있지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새로 사셔서 인다이스 사장님 돈도 벌어주시고, 네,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음, 보이는 면 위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우리 라이더 정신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보이는 면 위주로 하시고, 뭐 안 보이는 쪽은 아무렴 어떻습니까? 색깔이 노랗든 빨갛든 무슨 상관이에요. 보이지도 않는데. 보이는 쪽 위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처음에 말씀드린 그 페브리칼라라는 블랭코에서 나온 이 캔버스 염색, 그러니까 천 염색하는 물감인데요. 제가 볼 때 이 물감, 이 물감이 재질하고 그 다음에 우리 라이더의 천국 알리에서 산 가죽 염색제예요. 알리에서 그냥 쉽게 검색할 수 있는 이 가죽 염색약, 이거하고 글쎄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재질이 거의 비슷해요. 제가 보니까. 그리고 제가 둘 다 써봤는데 둘 다 뭐 똑같아요. 보니까. 어차피 이대로 쓰시는 거 아니고 여기다 물을 살짝 한 일 대일 정도 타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 물을 살짝 타서, 물 타서 희석해서 쓰시는 거거든요. 이대로 하면 잘 안 칠해져요. 물에 타서 적셔준다라는 생각으로 칠해 주, 주셔야 되는데 이 물감 재질이 똑같아서 글쎄 뭐 어떤 걸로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가죽 염색약이든 캔버스 염색약이든 제가 볼 때는 비슷한 성분을 갖고 있지 않나. 물론 제가 뭐 화학 쪽이 아니기 때문에 비교해 보진 않았지만 그냥 느낌으로 칠했을 때 똑같다. 뭐 이것도 없으신 분들은 먹을 사다가 먹을 갈아 갖고 해보시든가,
뭔 개소리야!
그리고 그거는 뭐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고요. 일단 두 염색약이 제가 볼 때는 같은 기능을 한다. 그리고 재질도 거의 같아 보여요. 이렇게 색깔해서, 어, 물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. 이 염색약의 가격은, 어, 이천 원대에 분포되어 있습니다. 이천백 원, 이천이백 원. 근데 이제 배송비 붙으니까 오천 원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알리에서 산 이 가죽 염색약도 오륙천 원 정도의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뭐 지금 산 지가 좀 오래돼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 정도의 가격에 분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 적당한 거 사셔서 알리를, 라, 라, 라이더 분들은 알리를 하시면 좋아요. 저는 지금, 어, 이 카메라를 들고 있는 와이프한테 사실 얘기를 안 했지만 알리에서 한 천만 원 이상 쓴 것 같아요. 한 몇 년 전에 기록이 오백만 원 썼다고 나오는 거 보니까 지금은 가뿐히 천만 원은 넘었을 것 같은데, 알리에서 이렇게 이런 저렴한 물건들, 어, 물론 또 어떤 것들은 품질이 떨어지는 물건들도 있는데, 그 한국에서 어차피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중국산 물건들의 구십 퍼센트는 알리 물건이 그대로 있더라고요. 굳이 뭐 비싸게 살 필요 없는 것 같아서 저렴한 알리를 이용해서 샀습니다. 요거는 국내에서 배송비 삼천 원을 주고 산 이천이백 원짜리 물감입니다. 네, 아무 물감을 써도 상관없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네요. 네, 작업이 완성된 인다이스 가방의 모습인데요. 지금 염색이 잘 까맣게 잘 돼가지고 그 예전에 빛바랜 흔적들은 아예 다 없어져 버렸어요. 새 가방보다 더 진한 것 같아요. 어, 우려하시던 이 물감이 가방이 염색이 되면 손에 묻지 않겠느냐, 물에 묻으면, 어, 색깔이 묻어나오지 않겠느냐, 이런 부분들을 걱정하실 것 같은데, 어, 물티슈로 이렇게, 아이, 물티슈로 닦으니까 이 그 물티슈 이 하얀 소실들이 묻긴 하는데, 보시면 물티슈에 묻어나오지 않아요. 물티슈를 닦아도 묻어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뭐 걱정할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. 비가 오거나 물이 좀 묻는다고 해도 이 염색된 것들이 빠져나올 걱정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집에서 간단하게, 어, 새 가방을 사는 것처럼 직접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실 수 있는 좋은 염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여유가 있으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하나 사세요. 저같이 가난한 사람들만 이렇게 셀프로 염색해서 쓰는 겁니다. 우리는 가난하니까 돈을 아껴야 될 필요가 있죠. 네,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계속해서 촬영하고 또 많은 시간을 들여서 편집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유익하셨다면 꼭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